여러분, 이 남자, 알렉산더 대왕한테 대놓고 비키라고 한 사람입니다. 근데 죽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존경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로 치면 대통령한테 좀 꺼져라고 했는데 국민 영웅 된 거예요. 통 속에서 산 남자, 디오게네스. 이 사람 스토리 미쳤습니다. 기원전 4세기, 그리스 아테네. 당시 아테네는 지금으로 치면 뉴욕이나 서울 같은 곳이었어요. 철학자들이 명품 토가 입고 제자들 거느리고 다니던 시대. 플라톤은 아카데미아라는 학교 운영하면서 부자들 자제 가르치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알렉산더 대왕 개인 과외하고. 근데 이 와중에 한 남자가 길거리 나무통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누구냐? 디오게네스. 본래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아버지가 은행장이었는데 위조화폐 사건으로 다 날려먹고 추방당합니다. 근데 이 사람 여기서 깨달음을 얻어요. 돈도 없고 집도 없고 명예도 없는데 오히려 자유롭네? 그리고 결심합니다. 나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소한만 가지고 살겠다. 이때부터 디오게네스의 레전드가 시작됩니다. 디오게네스는 아테네 한복판 시장 광장에 나무통을 놓고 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강남역 한복판에 박스 하나 깔고 사는 거예요. 소유물, 통 하나, 망토 하나, 지팡이 하나, 그릇 하나. 끝. 근데 어느 날 개울가에서 어린애가 손으로 물 떠먹는 걸 봅니다. 디오게네스가 뭐라고 했게요? 그릇도 사치였어. 그릇 버립니다. 바로 사람들이 물었죠. 선생님, 왜 통 속에서 사세요? 디오게네스 대답. 집이 크면 청소할 데가 많잖아. 소유가 많으면 걱정이 많아. 지금으로 치면 30평 아파트 관리하느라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원룸에서 편하게 사는 게 낫다는 철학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사람, 낮에 등불 들고 돌아다녔어요. 대낮에요. 대낮. 사람들이 뭐 하세요? 하고 묻습니다. 사람을 찾고 있소. 진짜 인간을 말이오. 주변 사람들 다 위선자라고 디스한 겁니다. SNS로 치면 좋아요 100만 개 받을 멘트죠. 그리고 그 유명한 사건이 터집니다. 알렉산더 대왕. 당시 나이 20대 초반인데 이미 그리스 전체를 정복한 상태. 지금으로 치면 20대의 애플, 구글 다 인수한 수준이에요. 이 알렉산더가 코린토스에 왔을 때 모든 철학자, 정치가들이 줄 서서 인사하러 갑니다.
플라톤 제자들, 정치인들, 장군들, 다들 제 말씀 좀 들어주십시오 하면서. 근데 디오게네스는 안 갔어요. 그냥 자기 통 앞에 누워서 햇볕 쬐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더가 소문을 듣고 직접 찾아갑니다. 세계 정복자가 거지 철학자한테 간 거예요. 알렉산더 대왕이 말합니다. 나는 알렉산더 대왕이요. 디오게네스 대답. 나는 개 디오게네스요. 네, 맞습니다. 자기를 개라고 소개했어요. 실제로 별명이 개 같은 철학자였거든요. 알렉산더가 물었습니다. 원하는 게 있다면 무엇이든 들어주겠소. 디오게네스의 대답. 좀 비켜주시오. 햇빛 가리니까. 현장 분위기 싸해집니다. 경호원들 칼 뽑을 기세. 근데 알렉산더가 웃으면서 말합니다. 내가 알렉산더가 아니었다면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었을 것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알렉산더는 전 세계를 정복해도 끝없는 욕망에 갇혀 있었고 디오게네스는 아무것도 없지만 완전한 자유를 얻은 거예요. 알렉산더도 인정한 겁니다. 진짜 자유로운 건 저 사람이네 하고. 디오게네스의 철학. 겉으로 보면 그냥 괴짜 같지만 놀랍게도 2400년이 지난 지금 완전 트렌디합니다. 미니멀리즘? 디오게네스가 창시자예요. 적게 소유하면 자유롭다. 요즘 히트하는 비움의 미학, 정리의 기술. 디오게네스가 기원전에 이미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반사회적 라이프 스타일. 남들이 원하는 대로 살지 마라. 사회적 기준에 휘둘리지 마라. 지금 MZ세대가 추구하는 가치관이죠? 디오게네스는 한 발 더 나갔어요. 내 영혼의 자유를 지켜라. 그게 진짜 부자다. 플라톤이 디오게네스 보고 이렇게 말했대요. 미친 소크라테스. 칭찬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처럼 본질을 파고들지만 더 과격하게 실천한다는 뜻이었죠. 만약 디오게네스가 지금 살았다면 아마 유튜브 채널 만들어서 극한의 미니멀 라이프 하면서 구독자 1000만 찍었을 겁니다. 아니면 SNS에서 돈 없어도 행복한 방법 시리즈로 인플루언서 됐을 거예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는 입으로만 말한 게 아니라 실제로 살았다는 겁니다. 83세까지 통 속에서 살다 죽었어요. 끝까지 자기 철학을 지킨 거죠. 디오게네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너는 정말 내가 원해서 그것을 소유하는가?
아니면 남들이 가지라고 해서 갖는 건가? 집, 차, 명품, SNS 좋아요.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걸까요? 아니면 사회가 주입한 욕망일까요? 디오게네스는 말합니다. 진짜 자유는 욕망을 채우는 게 아니라 욕망에서 벗어나는 거다. 알렉산더 대왕은 세계를 정복했지만 32세의 과로로 죽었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지만 83세까지 자유롭게 살았죠. 여러분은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다음 올타임 레전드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진짜 자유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올타임 레전드였습니다.